스마트워크 활용 사례 첫 번째 시간으로 고양시 덕양 노인종합복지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시 덕양 노인종합복지관은 해피월드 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복지관입니다. 해피월드 복지재단은 거룩한 빛 광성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설립된 법인입니다. 파주시 노인복, 노인복지관, 문산종합사회복지관, 그리고 덕양노인종합복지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저소득층을 위한 미소금융지원 사업인 해피뱅크, 주야간 보호센터, 해피천사운동, 청소년 장학사업 등을 통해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Office365를 도입한 배경은 사회복지 조직은 사람을 대상으로 휴먼 서비스를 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대면 업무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만큼 사회복지행정은 늦어질 수밖에 없고 업무의 지연, 야근 등 업무의 비효율성이 높아져 사회복지 종사자의 소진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면 업무를 충분히 하면서 필요한 사항에 대해 공유와 협업으로 보완할 시스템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Office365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Office365 활용 사례는 이천십육 년부터 Office365를 단계적으로 도입하여 현재는 전면적으로 도입을 해서 모든 직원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포커스 그룹, 이천십칠 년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부분적으로 도입을 하였고 이천십팔 년 전 직원 전체 도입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기보다는 핵심 앱을 두 개를 선정해서 집중 활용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게 쉐어포인트하고 일정이고요. 그의 앱들은 자율적으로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쉐어포인트를 통한 공유 파일의 일원화입니다. 리더와 전 직원으로 구분해서 업무 파일을 공유하고 있고 직원 교육 파일, 지침, 시합 파일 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원노트 앱을 통한 회의록 및 업무 공동 작업입니다. 각 과별 회의록 작성 후 공유를 통해 별도 회의 보고를 절차, 회의 보고 절차를 간소화했으며 단순 프로젝트성 프로그램에 원노트 앱을 활용해 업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정 앱을 통한 과별, 부별 일정 공유 및 초대입니다. 네 번째는 플래너 앱을 통한 프로젝트성 사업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노인의 날 행사 등 규모가 크고 장기간 진행해야 하는 프로그램에 플래너 앱을 활용해서 행사의 진행 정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세부 프로그램별 진행 현황을 별도로 보고받지 않더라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였습니다.